지게차 하역 중 자재에 맞음.
어, 어, 많이 들어왔어.
어, 맞다. 아들이야, 딸이야?
딸이에요. 아들이었으면, 어우.
왜? 아들 셋 키워서 조카하면 되겠는데.
아, 그런 말 많아요. 셋을 어떻게 키워. 아, 힘들어. 아, 진짜. 작업 좀 할게요.
저부터 시작하자.
그래요?
이렇게. 하나, 둘, 셋. 그치, 여기 대충 정리했으니까, 어, 저 좀 더, 절로 가자.
예.
어.
네.
나 커터 놔두고 왔다. 아, 나 먼저 가 있으니까 커터 좀 갖다 주라. 미안해.
아니.
네, 지금 넘어가요.
아씨.
지게차 작업 안전수칙. 중장비 작업 시 유도자를 반드시 배치해야 하며 유도자는 식별에 용이한 색상의 안전조끼, 안전모 등을 착용해야 합니다.
유도자는 작업 반경 내에 불필요한 통행을 금지시키고 작업자는 유도자의 통제를 따라야 합니다. 안전한 작업을 위해 유도자는 운전수에게 작업 신호를 주고 운전자는 신호에 맞춰 작업을 진행해야 합니다. 추가적으로 지게차 구매 시에는 사각지대를 확인하기 위한 스마트 안전장치, 근접 센서, around view 등을 추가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되돌릴 수 없는 사고, 예방이 최선입니다.